국운이 관살에 맞으면 국민도 환란을 겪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돌아가는 것도 아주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전 국민이 경제적으로 정말 어려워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동영상을 보니까 이태원에도 보니까 가게가 문을 닫았고 가게가 텅텅 비어 있고 또 임대 저녁 7시 정도, 6시, 7시 정도 됐는데도 사람이 없습니다. 이태원은 항상 거기 사람들이 많이 끓는 장소죠. 그러면 상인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정도로 지금 국민들의 경제는 엄청나게 어려워져 있습니다. 저마다 울상이 되어 있고 지금 국가에서는 이 국민들을 소상공인을 구하기 위해서 또 일부를 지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coughs> 돈 100만 원, 200만 원 줘가지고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여러 국민이 지금 일자리가 없으니까 하루 벌어 먹고 사는 사람들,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들 일자리가 없으니까 지금 죽으라 죽으라 하고 있을 겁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일단 우선 이 서민층이 살아야 되는데 서민층이 못 삽니다. 돈이 있는 사람은 그런 대로 버텨나갑니다. 이 어떻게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될 것인지 정말 막막합니다. 그래서 허경영 총리 같은 분은 미리 이야기했죠. 코로나 그걸로 해가지고 국민 서민들을 위해서 양적 완화를 해서 서민들에게 1억씩을 지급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야만이 이 난국을 타개해 나갈 수 있는데 정부에서는 그런 큰 대책은 없고 우선 콩고물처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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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입막음 하려고 그런 식으로 정책을 펴니 국민들이 살 수가 없죠. 참 답답한 일이죠.
그런데다가 뭐, 응? 국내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고 우리나라 지금 국고도 다 비었을 텐데, 국고가 다 비니까 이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 국민들에게 지금 국민을 쪼는 그런 지금 대책으로 해가지고 뭐 이상한 법을 만들어서 또 발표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악법에 악법을 계속 만든다는 것입니다. 법이라 하는 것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지 않고 국민들의 생활을 편하게 하고 모든 부분에서 헌법과 법률에 맞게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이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고 법을 만드는 이 국회의원들, 이 도둑놈들이 쓸데없는 법, 폐지해야 될 법은 안 폐지하고 썩어 빠진 법들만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저것들이 국회의원이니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러면 지금은 저들이 일부러 그러는 겁니까? 사회주의 사회로 가려고? 그렇게 국민들 다 뺏으면 국민들 어떻게 살라고? 나라 국가는 이제 다 비었으니까 국민들이 나눠줄 것도 없고, 결국은 국가 경제가 완전히 바닥을 치고 되면 이제는 이제 일할 자리도 없고 돈 벌 수가 없어요. 그럼 국민이 어떻게 살아라고? 그러면 전에 벌은 사람은 좀 나눠 먹자고? 자기들 그 국회의원들 그 재산 그거부터 좀 국민들한테 나눠줘요. 자기들은 나눠주지 않으면서 나눠주자고? 참 웃기는 양반들이. 중생들을 위해서 그대들이 있는 재산, 응? 그거 좀 다 좀 당신들 재산들 얼마나 꽁 박아놨어. 지금 이러다가는 정말 우리 다 죽습니다. 이제 특단의 조치도 없으면 안 되고, 이제는 이 대통령이 정신을 안 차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북한에 또 이상한, 이 북한에서 일마 이것들 또 돈 내놔라고 또 뭐 압박을 가하겠지. 그런 남자 국고도 비었고 뭘 갚아줄 건데.
또 김정은이 또 쳐들어오겠다고 또 협박이나 하고. 북한하고 우리하고 만약 핵무기가 없고 그냥 붙으면요, 북한 저거 우리한테 잽도 안 됩니다. 쓰잘데기 없는 그 무기 그런 거 가지고 우리하고 붙으려고, 우리 붙으면 저거는 박살 납니다. 함부로 못 쳐들어와요. 쳐들어오는 순간 저거는 박살나게 돼 있습니다. 우선 미국이 저렇게 있으니까 지금 답답하고 정말 가슴이 엄청나게 지금 쇼크가 오고 있습니다. 일단 뭐 트럼프 대통령이 잘하겠지만은 미국이 바로 서지 않으면 우리나라도 정말 바로 설 수가 없어요. 이 부정선거에다가 온갖 근무술수로 국민들을 속이고 국민들을 갖다가 탄압하고 국민들 재산을 뺏어가려고 하니 세금은 세금대로 올리고 국민들은 일할 자리는 없고 국민들이 어떻게 살아라고. 아니, 자유경쟁체제로 해서 기업을 키우고 국민들이 일자리가 많이 있어야 세금도 많이 내고 나라의 곳간이 찰 것인데, 나라의 곳간은 텅텅 비어 있는데 국민들이 세금을 못 내도록 일자리도 없게 만드는 이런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런 리더, 이런 총책임자가 무슨 그 자리에 앉아서 국민들만 괴롭히고 있어. 제발 좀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다른 유등한 지도자가 앉아서 국민 경제를 살리고 국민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이 나와서 앉아서 나라를 다스려 나가야지. 뭐 자리만 앉아있으면 그게 단주라는 모양이지. 응? 원래 지도자라 하는 건 많은 사람들을 먹이 살리는 사람이에요. 경영자라 하는 사람들은 국가를 경영하고 사회를 경영하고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을 먹이 살리는 사람이 그게 경영자예요. 뭐 자리만 지킨다고 경영자인 줄 아십니까? 일단 우리는 지금 관살에 맞아 있고 우리 올해는 정말 어려운 시기가 이제 진짜 죽다 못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운이 없는 사람은 더 죽어요. 그래서 신수를 꼭 봐야 됩니다. 내가 어떤 지금 운이 있고 뭐 많은 사람이 내한테 와서 상담을 하지만은 이 사람들 가만 보면 꼭 보면은 대비를 안 하고 있다가 톡 당해가지고 와가지고 그런단 말이야.
내가 참 답답해요. 물론 내가 안 풀어줄 수 없지만 어떻게 이야기를 해줘서 어떻게 어떻게 살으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밖에 없지만 정말 미리미리 이제 좀 알고 하면 괜찮을 텐데, 그래도 대비는 했을 텐데 대비 안 하고 이제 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시기 되니 정말 답답하죠. 지금 우리가 국운이 지금 관살에 맞다 보니까 엄청난 피해를 입고 있고, 국민들은 지금 죽으라 살아, 이제 살다 살다 안 되면 뭐 자살한다 소리 나겠지. 그렇다고 죽는다고 해결된 문제도 아니고, 똑바른 지도자가 리더만 잘하면 괜찮는데 이 리더를 못하니까 국민들은 완전 죽을 판이지. 그러면 미국까지 완전히 공산주의자들이 장악하려고 미국을 갖다가 무너뜨리고 있으니 이런 사이가 지금 되어버렸다. 그랬던 우리 국민들은 정말 그 목숨을 유지하고 또 이 난국을 극복하기 위해서 꼭 신수를 봐서 본인들의 안전을 기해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뭐 그냥 넘어가겠지 하다가는 혼줄이 납니다. 정말 뭐 중미산익 하지 말고, 지금 보니까 대학 졸업자들이 거의 뭐 20만 명 정도가 뭐 취직을 못하고 있고, 지금 뭐 내한테 상담 오는 사람도 지금 취직하려고 오는 사람인데 지금 취직 자리가 어디 있습니까? 취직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지. 안 그래요? 기업도 지금 문을 닫고 있는 상태고 가게들도 지금 문을 다 닫고 있는데 어디 취직할 데가 어디 있어요? 그 노가다 하는 데도 없는데, 노가다 하는 사람들 이게 보니까 뭐 일부 필요한 사람 외에는 노가다 가도 자리도 없어요. 그런 상황이 지금 우리나라 지금 상황이라. 어쨌든 우리 중생들의 안전을 위해서 올해 신수를 꼭 봐서 여러분의 안전을, 미래를 갖다가 살펴나가서 곤욕을 안 치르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매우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인간의 목숨을 함부로 버려쳐도 안 되고 그 귀중한 목숨들을 함부로 버리는 것은 아니 됩니다. 뭐 죽는다고 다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죽으면 다음 세대가 기다려요. 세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더 고생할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꼭 알아서 여러분들이 올해도 무사히 넘어가면 내년이 돼야 풀려서 내년부터는 국운이 돌아오기 때문에 그래도 나아지기, 이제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슬슬 풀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대통령이, 새로운 대통령이 앉으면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살기가 좋아지고 정말 좋은 세상에서 살게 됩니다. 올해 내년 상반기까지는 굉장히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선 이 관살에 맞은 사람들은 목숨이 위험하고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조심하고, 절대로 이 환란을 겪지 않기 위해서 내가 허리띠 졸라 맬 사람은 매야 되고, 있는 사람은 괜찮습니다. 없는 사람이 죽을 정이지. 그래서 올해 꼭 필수적으로 신수를 봐서 미래를 알아서 꼭 올해 한 해를 잘 넘겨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본성을 찾아서 상담하세요. 본인은 본성은 정확하게 운세를 풀고 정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일반 그런 그 사주쟁이들이나 이런 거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 내가 보는 것은 열애장이고, 그 열애장은 여러분을 올바르게 풀어주는 지구상 최초의 학문이자 가장 뛰어난 학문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많은 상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